우리 존경하는 한명숙 의원님께서 지적보다는 대안을 제시하는 우리 환노위 의원님이 되자는 말씀 전적으로 공감하고 존경합니다. 역시 총리님까지 하신 의원님이라서 좋은 말씀 주신 거 아닌가. 저는 당장 지적을 빼고 대안 제시 쪽으로 방향을 바꿔서 <laughs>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환경부 예산은 보면은 정말 뭐랄까 매우 왜곡적이다 이런 건 아마 환경부 공무원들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. 그 일반 회계는 정말 쥐꼬리만 하고 대부분 특별회계 중심으로 사업이 이루어지고 특히 제일 많은 환경개선 특별회계는 일반회계 전입금이 66%나 되고 좀 장관님 문제 있다고 항상 보고 계시죠?
예, 지난 18대에서도 많이 지적을 받았었습니다.
예. 그러면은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 정부의 노력이 있었습니까? 환경부에?
그 예산 작업을 할 때라든지 기회가 되는 대로 기획재정부의 그런 문제점이라든지 그런 것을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
그러면 저희는 이 문제는 정말 환경부 독자적으로도 힘들 것 같고요. 우리 상임위에서 많은 도움이 필요할 거라고 판단이 되는데, 예, 상임위에서 도와줄 수 있는 방안을 좀 마련하셔가지고 특히 우리 예산결산 소위할 때 좀 내용을 주셔가지고 우리 상임위에서 좀 채택을 해서 좀 기재부에 좀 전달해서 좀 바꿔나가는 그런 작업을 할 필요가 있다고 보는데 장관님 동의하시나요?
그렇습니다. 예. 네, 맞습니다. 저희 정부에서의 노력만으로는 어렵고요.
예. 예. 예, 예.
국회에서 특히 환노위에서 잘 아시고 또 애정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같이 협조해 주시기를 또
예. 위원장님, 제가 이거 뭐 시간 관계상 길게는 문제점을 얘기 안 하는데 나중에 자료 받으셔가지고 위원장님도 나중에 우리 상임위 차원에서 우리 일반회계 특별회계 문제를 좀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셨으면 합니다.
부탁을 드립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예, 예. 예산 관련해서 지금 기재부 자료를 보면 미래성장 기반 확충을 위해서 정부 예산 중에서 R&D 예산을 6.2% 증가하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국가 예산 중에는. 근데 지금 환경부의 R&D 예산은 어떻습니까? 지금 예.
국가 전체 예산 중에 1.6%에 불과합니다. 그래서 저희 환경부에서도 급변하는 그런 여러 가지 환경 문제들, 특히 뭐 기후변화라든지 여러 그 환경 문제 대응하기 위해서 R&D 예산을 늘리기 위한 아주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요.
그래서 의원님들께서도 이 부분은
근데 노력하지만 지금 많이 저조하고 또 이 녹색 성장 산업 또 환경 산업 해가지고 또 기상청까지도 마찬가지 아닙니까? 기상산업 뭐 수준은 우리가 7위 정도 되지만은 우리 기상산업을 키우고 또 그걸 수출하고 환경산업도 수출하기까지는 R&D가 필수 불가결한데 너무 저조하다. 그렇다면 여기에 대해서 우리 좀 환경부도 좀 더 사업을 확대해서 요구를 해야 될 것이며 그런 면에서 좀 같이 더 노력을 해야 된다고 보는데 동의하시죠?
예, 전적으로 동의합니다.
예. 예. 그러면은 노력하는 R&D 투자 사업을 늘리기 위해서 한번 고민을 해서 좀 자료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
지난번 당정협의 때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환경의 날이 대대적인 행사는 합니까? 환경부에서.
6월 5일 날 하고 있습니다.
예. 저는 우리 군에 가서 도지사님과 함께 행사를 같이 치렀습니다. 뭐랄까요? 환경 실천하는 거는 매우 좀 부족한 느낌을 항상 받았습니다. 저는 쉬운 말로 환경은 조그만 데서부터 바꿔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, 저는 지역에 특히 가면은 뭐 낙동강변이든 이래 도로가든 보면 이제 이 의원 신분을 가지고 나서는 실제로 줍습니다. 그걸 제가 줍기 때문에 우리 주민들한테도 하나하나 이런 것부터 실천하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. 지금 영농 그 폐비닐하고 그 다음에 용기료, 농약 용기료 있지 않습니까? 이게 지금 그대로 방치되고 있음으로 해서 환경오염에 진짜 치명적인, 특히 농약류는 유해 물질인데 지금 많이 개선 대책을 위해서 환경부에서 노력은 하지만 지자체하고 우리 또 환경부 산하기관하고 같이 지금 나눠서 하는데 결정적인 게 좀 수거 비용을 올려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떻습니까?
예, 의원님 지적하신 것처럼 특히 이제 농촌 지역의 그 생활 폐기물, 영농 폐기물, 폐비닐이나 그 뭐 농약병이나 이런 것들, 또 단독주택의 경우 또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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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분리수거나 배출 이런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그런 이제
아니, 그러니까 지금 국고지원금이 폐비닐 하면 뭐 킬로그램에 10원 그렇지 않습니까?
네.
뭐 전체 예산이 뭐 20억도 안 되는 예산이고 또 농약류도 보면은 개당 50원, 봉지류는 60원. 지금 도시에서는 우리 참 연로한 어르신들께서 그 박스 줍는 것도 굉장히 많이 열심히 하는데 우리 시골에 참 우리 어르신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런 것을 좀 획기적으로 올려주면 무엇보다도 환경을 지키는 그런 게 가장 강할 수 있는데 근본적인 거 예산 타령이 아니라 뭔가 그냥 맥주병, 소주병 갖다 주는 거 이상으로 우리
네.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또 네. 예. 예. 의원님께 또 추후에 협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은수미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.